한방토크 건강상담소. 안녕하세요. 한방토크 건강상담소의 하선아입니다. 살다 보면 과거에 집착하거나 미련을 갖게 되는 경우가 종종 있죠. 일이나 꿈에 대한 미련이라든가 학업에 대한 미련까지 저마다 다양한 아쉬움이 남기 마련인데요. 하지만 아쉬운 마음을 접지 못하고 기억하다 보면 미래에 대한 희망을 기대하기 힘들고 또 행복한 삶과는 점점 더 거리가 멀어질 수밖에 없겠죠. 이 순간 무언가에 만족하고 행복을 느낀다면 그로써 삶은 충분히 멋지고 또 지나간 청춘보다 지금은 지금 그대로의 참 좋은 시절 아닐까요? 더 큰 행복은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자, 여러분의 즐겁고 행복한 인생을 위해서 브라보를 외치면서 한방토크 건강상담소 문을 활짝 열겠습니다. 오늘은 화성시 향남한의원의 배주동 원장님과 함께하는 날입니다. 상담 원하시는 분은 서울전화 02-823-2000번, 서울전화 02-823-2000번 열어놓고 여러분의 상담전화 기다립니다. 물론 문자로도 신청받습니다. 샵 8970번이고요. 짧은 문자는 50원, 긴 문자는 100원의 문자 이용료가 부과됩니다. 또 건강에 관련돼서 궁금한 사항 있으시죠? 예, 문자를 통해서 여러분의 사연 남겨주십시오. 잠시 후에 Q&A 시간을 통해서 시원하게 여러분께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배주동 원장님과 함께하는 날입니다. 원장님과 인사 나누죠. 안녕하세요, 원장님.
예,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저희가 지난 시간에는 필름 끊김과 주사라는 내용으로 이제 강의를 해 주셨고 잘 들었는데요.
예.
오늘은 어떤 주제로 강의를 해 주시겠습니까?
예. 오늘은 많이들 고생을 하시는데 잘 낫지 않는 질환 위주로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제목은 상식이 아니지만 상식처럼 알아둬야 할 질환이라고 이렇게 제목을 붙여보았습니다. 소아부터 성인, 그 다음에 내과부터 근골격계 이상까지 강의 주제를 크게 네 가지로 이렇게 나눠보았습니다. 첫 번째는 소아들 감기는 사실 감기가 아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이 치한 증상, 치한 증상이면 이제 명치가 답답하고 미식거리고 어지러운 증상이 이런 증상이 나타나서 체한 것 같지만 사실은 심장이 힘들어서 생기는 증상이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요통은 척추만 봐서는 안 된다. 그 다음에 마지막 네 번째, 팔꿈치와 무릎은 병의 근원이 다른 곳에 있다라는 주제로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정말 폭 넓게 이야기를 해주시는데요. 일단 그 첫 번째 이야기를 해주신 부분이요. 소아들 감기는 사실 감기가 아니다. 이 말에 아마 지금 어머님들이 발끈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laughs> 감기인 것 같은데 왜 감기가 아니라고 하는가. 어떻습니까? 실제로 그러면 감기가 아니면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에 어떻게 답하시겠습니까?
예. 제가 한의원에서 어린이 보약을 지으러 이렇게 부모님들하고 같이 오는 경우가 자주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부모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원장님, 우리 아이가 감기가 너무 자주 와서 나을만 하면은 감기가 오고 또 나을만 하면 감기가 오고 이렇게 반복합니다. 배도 자주 아프고 밥도 잘 안 먹으려고 해서 보약을 지으러 왔습니다. 이거 좀 잘 좀 고쳐주십시오 라고 이렇게 하십니다. 이 아이를 이렇게 자세하게 진찰을 해보면 이 아이가 감기가 자주 온 것이 아니고 열이, 그러니까 고열이 자주 난다는 얘기를 이제 감기가 왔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고열이 이렇게 진찰을 해보면은 이 발생한 고열이 감기가 아닌 소화불량으로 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소화불량이 있을 때도 열이 날 수 있다는 것인가요?
예.
아, 그 열이 나는 것은 감기처럼 감염이 됐을 때 생기는 것이 아닌가요? 보통은 그렇게들 생각을 하잖아요.
예, 그렇게들 많이 생각하시죠.
네.
예, 아이들은 어른들과는 다른 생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 어른들은 소화불량이 있다고 해서 열이 발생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어린이들은 체하면 대부분 열이 발생하게 됩니다. 경험이 아주 많거나 눈치가 빠른 할머니나 또는 아이 엄마 같은 경우는 이것을 대략 이렇게 짐작으로 알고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들 말씀하시죠. 우리 아이가 열이 날 때는 유자차나 매실차 그리고 귤 껍질을 달여 먹으면 치료가 됩니다 라고 하는 경우 역시 체에서 열이 난 경우에 그렇게 치료를 한 거죠.
네, 그렇군요. 그 어린이들이 체에서 열이 난 경우, 그리고 이제 감기로 만약에 열이 났을 경우, 이 두 가지를 어떻게 구분할 수 있을까요?
예. 이것만 구분할 수만 있으면 좋겠죠. 네. 일단 공통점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일단 열이 나는 것은 공통점이고요. 그 다음에 콧물이 나는 것도 거의 공통점입니다.
네.
그래서 열이 나고 콧물이 나면은 감기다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 콧물까지는 거의 공통적으로 생기는 증상이고요. 이 감기인 경우는 기침과 가래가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체한 경우는 그 증상이 없습니다.
그리고 체하면 잘 못 먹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체해도 잘 먹는 경우 아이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먹는 거로 판단하면은 안 됩니다. 정확한 것은 이 진맥을 해보면 알 수가 있지만은 간단하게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열이 난다 그러면은 아이의 이렇게 손을 이렇게 만져 보시고 손등이 더 뜨겁다 그러면은 이 손등은 이제 겉에가 있기 때문에 밖에서 들어온 것이다 해서 요건 이제 감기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네.
반대로 이제 손바닥이 더 뜨겁다, 열이 많이 난다 그러면은 손바닥은 이제 안쪽에 있기 때문에 체에서 이렇게 열이 나는 것이다 이렇게 구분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고열이 났을 때 보통 이제 해열제를 먹이잖아요.
네.
그래서 해열제를 먹여가지고 먹이게 되면 체온이 이제 거의 정상에 떨어지게 되는데 한 두세 시간 정도 지나게 되면 다시 또 열이 오르고 또 해열제를 먹이면은 또 열이 좀 떨어졌다가 한 두세 시간 뒤에 또 더 열이 오르는 것이 이렇게 반복하는 경우는 이건 감기가 아닙니다. 그래서 감기 같은 경우는 보통 해열제를 한번 쓰게 되면은 해열이 확실히 돼요.
네.
그 나머지 이제 증상만 있게 되는데 해열제를 씀에도 불구하고 계속 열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은 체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한의원에 가서 도시평이산이라는 그런 유명한 처방이 있습니다. 그래서 도시평이산을 이 처방에서 먹이면은 한 봉의 약으로 깨끗하게 낫습니다. 만약 체한 아이에게 해열제나 항생제를 투여하게 되면은 결국 장염으로 진행이 됩니다. 제가 아이 둘을 키웠는데 열이 발생할 때 한 10번 중에 한 7번에서 8번 정도는 이 체에서 열이 난 경우였습니다.
네.
또 이제 저희 한의원에 오는 아이들도 같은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어린일수록 한약을 가까이 하면 병이 적습니다. 밥도 잘 먹고 키도 잘 크고 건강한 아이로 잘 자랄 수 있으니까 한약을 이렇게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열이 나는 경우가 이제 체에서 열이 이렇게 날 수 있구나라고 하는 것을 오늘 들으면서 참 신기하다. 그리고 정말 유용한 의학 정보를 얻어가는 것 같습니다.
네.
두 번째 이제 이야기해 주신 부분이 바로 그 체한 부분인데, 체한 것 같지만 사실은 좀 심장이 힘들어서 생기는 현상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단 말이죠.
예.
이 내용에 대해서 조금 더 듣고 싶은데요. 심장이 좋지 않으면 좀 가슴이 답답하고 아픈 증상까지 있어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죠.
예.
대부분 이제 심장 이상이 생겼다 그러면은 심근경색이나 뭐 이런 것들을 보통 생각하시게 되니까 가슴이 통증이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는데, 이런 가슴이 통증이 올 정도이면은 심장질환이 상당히 많이 진행된 경우입니다.
네.
그래서 가벼운 경우이나 아주 심장질환의 초기에는 통증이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꼭 체했을 때 나타나는 증상하고 유사하게 나타납니다.
오늘 50대 초반의 남성이 오셨습니다. 왜 오셨습니까? 라고 여쭈었더니 며칠 전부터 체해가지고 약국이나 병원에 가서 약도 이렇게 먹고 했는데도 여러 가지를 시도해 봤는데도 불구하고 효과가 없어서 소개받고 왔습니다. 라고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진찰을 해보았더니 위장과 이 삼초, 그 다음에 쓸개, 이쪽이 이제 체하게 되면 이쪽에 맥에 문제가 있거든요.
네.
근데 전혀 없었습니다. 이런 경우는 이제 체한 게 아닌 거죠. 심장맥을 보니까 심장맥이 굉장히 많이 약해져 있어요. 그래서 요즘 많이 피로하시고 잠도 잘 오시지 않고 또 어지럽지 않습니까? 라고 이렇게 여쭤봤더니 또 그렇다고 그래요. 이분은 심장을 문제가 약해져서 생긴 증상이기 때문에 심장을 보호하는 한약을 지어드렸습니다. 이런 분들이 간혹 오십니다. 나는 체한 것 같다. 그래서 뭐 병원에 가서 약도 먹어보고 또 한의원 침도 맞았는데 잘 듣지 않는다라고 얘기하신 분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을 자세하게 보면은 심장이 너무 힘들어지면 이런 증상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리고 위장에 문제가 있는 경우는 명치하고 배꼽 사이의 부위를 이렇게 꼭꼭 눌러보게 되면은 굉장히 통증이 있게 됩니다.
네, 그렇군요. 심장에 무리가 와서 가슴과 명치가 답답하고 미식거리고 현기증이 있을 경우, 이럴 경우에는 몸조리를 어떻게 해야 되죠?
그렇죠. 이런 경우는 뭐 딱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잖아요.
네.
예. 심장이 많이 지치고 힘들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일단 정신적 스트레스를 피하고, 그다음에 몸에 무리가 갈 정도로 과로를 하고 있는 경우는 작업 시간을 좀 줄이고 많이 좀 쉬어주는 게 좋습니다.
네.
예, 그러면서 필요하시면 이제 한약도 드시면 더욱 빨리 회복이 되실 겁니다. 예, 만약에 이런 증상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무리를 하게 되면 결국엔 쓰러지게 됩니다. 쓰러질 때 이게 이제 뇌경색이라든지 뇌출혈이라든지 심장에 이상이 문제가 오게 되면 결국엔 혈압이나 이런 문제가 생기면서 뇌 이상의 문제를 가져오게 됩니다. 그래서 체한 증상이 오면 소화제를 일단 복용을 해보시고, 그래도 시원치 않으면은 병원이나 한의원에 가보셔서 어디에 문제가 정확하게 있는지를 확인해 보셔야지만 병을 더 이상 키우지 않게 될 겁니다.
네, 그렇군요. 이번에는 세 번째, 요통은 척추만 봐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예.
그렇다면 요통이 있을 경우 우선 척추라든지 인대, 근육을 좀 먼저 살펴보게 되잖아요.
예, 그렇죠.
네네.
일반적으로 이제 요통이 있다 그러면은 제일 우선적으로 이제 척추의 요추나 흉추에 이상이 있는지, 그 다음에 주위의 인대라든지 근육 이상 유무를 이렇게 확인을 해야 되고 또 그렇게 합니다.
네.
하지만 이 정도는 누구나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최근에 어떤 중년 남성분이 요통을 그분이 굉장히 많이 심하셨는데 치료를 해드렸더니 여성하고 남성분 친구분 두 분을 이렇게 모시고 오셨어요. 그런데 그 두 분 모두 요통으로 고생하신 지 꽤 되셨고 이 병원과 한의원을 몇 개월씩 이렇게 다니셨음에도 불구하고 호전이 되지 않으셨다고 했습니다. 여성의 경우 이 병이 굉장히 복잡했습니다. 첫 번째 4번, 5번 요추의 퇴행성이 와 있는 상태였고요. 또 아랫배에 위치하고 있는 이 자궁과 난소, 이 대장에 그쪽이 전체적으로 문제가 있는 분이었어요. 어혈이 많이 차 있는 상태였고요.
네.
또 골반 내 근육도 많이 긴장되어 있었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는 요통을 유발할 수 있는 세 가지 원인, 대체적으로 크게 저는 이제 세 가지 원인으로 이렇게 구분해서 보는데요. 세 가지 원인을 다 가지고 있는 경우였어요. 그러니까 이런 상태이기 때문에 치료를 허리 쪽만 아무리 치료해도 낫지 않았던 거죠. 그동안 요추를 많이 치료해서 효과가 없었으니까 이분은 이제 복부의 자궁 난소, 이 대장과 이 골반 내 근육을 치료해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그렇게 또 치료를 해드렸더니 예상대로 굉장히 빠르게 이렇게 호전이 되셨습니다.
네.
두 분의 남성도 마찬가지 경우였습니다. 이 남성의 경우 이 전립선이나 이 방광과 그 다음에 골반 내 근육이 약해지게 되면 또 요통이 잘 생기게 됩니다. 이 한약이라는 것이 이것이 장점인 것 같아요. 가장 쉬운 것부터 또 보이지 않는 것까지 진찰을 하고 또 치료해내는 것이 바로 한약인 것 같습니다. 요통으로 오랫동안 고생하신 분들은 허리만 죽으라고 이렇게 허리만 또 치료하시거든요.
네.
여기 낫지 않으면 또 더 허리를 잘 보는 데 가서 또 치료를 하고 그러시는데 그것이 아니고 내부 장기와 또 골반 내 근육까지 이렇게 자세하게 살펴보게 되면은 치료 방법이 분명히 또 생깁니다.
네, 그렇군요. 특히 이제 여성의 경우에는 생리를 하면 배도 좀 아프면서 허리가 아프게 되는데 원장님 설명을 들으니까 요통의 발생 원인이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다, 이런 내용이 이해가 되는군요.
예.
마지막으로 그 네 번째 부분에 대해서 이제 말씀해 주신 것, 바로 팔꿈치와 무릎은 병의 근원이 다른 곳에 있다, 이제 이런 내용을 얘기를 해주셨는데 사실 이게 얼핏 들어서는 무슨 내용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예.
짐작이 안 가는데요.
예.
자세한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 팔꿈치가 아파서 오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팔꿈치가 아픈 경우 두 가지가 있습니다. 보통 병원에 가면은 테니스 엘보, 그 다음에 골프 엘보 이렇게 진단을 보통 많이 받습니다. 테니스 엘보 같은 경우는 팔꿈치 외측이 아픈 경우고, 그 다음에 골프 엘보는 팔꿈치 내측 안쪽에 부위에 통증이 있는 경우 이렇게 진단을 하게 됩니다.
두 가지 모두 팔꿈치 외측과 내측에 인대나 이 힘줄에 염증이 생긴 것인데요. 그 부위만 치료해서는 효과가 없거나 적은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팔꿈치 내측 통증의 경우는 내측과 외측이 그 근본 발생 부위가 조금 다릅니다. 내측 통증의 경우는 먼저 꼭 치료를 해야 될 부위가 있는데 바로 이 흉추하고 이 경추입니다. 이 등 쪽에를 이 척추를 봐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부위를 치료하고 나면은 팔꿈치 통증이 굉장히 신속하게 좋아집니다. 3주 전에 양측 내측에 안쪽에 팔꿈치 통증을 치료하기 위해서 40대 후반 여성분이 한번 오셨습니다. 이분은 팔꿈치가 아파서 치료한 지가 벌써 1년이 지났는데도 거의 차도를 보지 못하고 계신 상황이었어요.
네.
그래서 효과가 없어서 소개를 받고 오셨는데 지금은 벌써 많이 좋아지셨습니다. 이분은 경추하고 흉추 쪽에 문제가 이렇게 제법 많으셨어요. 그래서 그 부위를 치료하고 나니까 금방금방 이렇게 효과를 나게 됐습니다. 외측 팔꿈치 통증도 마찬가지로 어깨하고 등 부위의 문제를 해결을 해주게 되면은 신속하게 좋아집니다.
네.
마지막으로 무릎 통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무릎 통증은 굉장히 또 이것이 치료가 잘 안 되는 부위거든요.
네네.
무릎과 팔꿈치 같은 경우는 무릎과 이 팔꿈치 같은 경우는 중간관절이라고 그래요. 이 팔꿈치 같은 경우는 손목과 어깨의 어떤 중간에 있고, 그 다음 무릎은 고관절과 엉덩이와 그 다음 발목의 어떤 중간에 위치하고 있죠. 그래서 중간관절이라고 합니다. 중간관절 중에 이제 무릎 같은 경우는 고관절과 엉덩이와 그 다음에 발목의 문제를 찾아서 그 부위를 먼저 해결을 해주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무릎을 이렇게 봐줘야 합니다. 그래야지 빨리 낫습니다. 얼마 전에 60대 여성분이 무릎이 이렇게 구부렸다 폈다 이게 잘 안 되는 분이 오셨어요. 이분도 마찬가지로 병원을 이렇게 여러 군데를 돌았는데도 불구하고 좋아지지 않는 경우였어요. 이분은 고관절 부위와 그 다음에 무릎 외측 측부인대 문제가 있었는데 고관절 부위를 이렇게 치료를 해주고 나서 무릎에 어떤 구부렸다 폈다는 것이 그것만 해줘도 굉장히 빨리 좋아지시더라고요.
네.